C'est Paris sans toi. Je prends mon mal en patience. Les jours passent sans toi. Je n'y peux rien.
안녕, 우연이들 연우입니다. 오늘도 간만에 메이크업 영상. 요즘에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이 메이크업인데 아무래도 또 개강 시즌 찾아오고 또 메이크업 트렌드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제가 또 요즘에 정말 많이 꽂혀있는 키워드 모카무스, 이 트렌드를 보니까 이 부드러움이 정말 키포인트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부드러움 보니까 전반적으로 톤을 통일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블러셔 하나로 색조 끝낼 수 있도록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보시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바를 블러셔는 바로 이 제품인데요. 한 달 가까이 매일같이 바르고 다녔던 블러셔고 이거를 바르면 다들 뭔가 묘하게 분위기가 굉장히 좀 부드러워졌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줬어요. 바로 톡톡 바르는 시럽피 톡치크인데 이게 여러분 제가 또 너무나 좋아하는 우리 우정언니랑 페리페라 콜라보를 한 제품이거든요. 사실은 이거를 이제 광고 받기 전에 지인 찬스로다가 먼저 이렇게 바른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도 한 블러셔 덕후거든요. <laughs> 제가 또 최근에 좀 크리미한 치크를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좀 친해서가 아니라 또 광고라서가 아니라 정말 발라보고 오, 좀 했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지금 보면은 뭔가 딱 그 페리페라 틴트가 생각이 나는 페리페라다운 용기고 보고 있자니 약간 포션 같은 느낌도 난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렇게 세워서 흔들어요. 그리고 멀리서 이렇게 툭 떨어뜨리지는 말고 손등이라든지 바르고 싶은 부위에다가 톡 이렇게 방울을 내보내주면 됩니다. 보통 이제 리퀴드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피부 좋은 사람만 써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고정관념이 있단 말이죠. 우선 베이스가 벗겨지고 지속력이 약하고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이제 피부 컨디션 좋을 때만 리퀴드를 좀 발랐단 말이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뭔가 그냥 액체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버터가 좀 많이 녹은 느낌 있죠? 물처럼 흐르는 버터가 얼굴에 좀 싹 스미는 듯한 발색이 돼요. 굉장히 좀 자연스럽고 혈색처럼 올라가는 발색이거든요. 지금 전체적으로 컬러감을 보면 아무래도 좀 우정씨가 쿨 톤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쿨한 컬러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제가 오늘 바를 컬러는 제가 이제 좀 퍼스널하게 가면 애정만땅 모브랑 이제 쿨한 사과 얌얌 컬러가 저한테 좀 잘 맞긴 하지만 제가 또 올해 빠진 게 뭐다? 모카무스다. 그래서 이런 부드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는 1호 생기를 품은 복숭아 컬러를 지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쿨을 좀 걸치는 분들은 피치톤이 가끔 너무 노랗게 뜨고 너무 주황빛이 뜨면요 엄청 더워 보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라이트한 피부톤들, light cool tone 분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약간 좀 뉴트럴한 밝은 톤의 피치 컬러고 무슨 피치냐 하면 딱 백도가 생각이 나는 컬러입니다. 제 얼굴 톤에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올라가긴 하는데 특히나 봄라이트 분들이 쓰면 정말 인생 컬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우선 제가 발라볼게요. 블러셔 존이랑 블러셔를 볼에만 올리면 좀 진부하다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또 특히 이 다크서클 라인, 애교살 라인까지 블러셔가 같이 올라가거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세워서 흔들고 살짝 비스듬히해서 방울을 좀 떨어뜨려주는 방식으로 바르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퍼프 쓰는 걸 좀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제가 발림성이 정말 좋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쪽은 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쉬운 게 여러분, 아니 리퀴드 블러셔가 일단 까짐이 없다는 건 완벽합니다. 지금 이렇게 대충 두들기고 있는데 그냥 고르게 딱 스미듯이 발색이 되면서 광감 올라오는 거 보이나요? 정말 이 은은한 고급진 속광. 아니 피부가 좋아 보여요. <laughs> 그런 굉장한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그냥 대충 두들기면 끝이에요, 여러분. 너무 쉽죠? 네? 이렇게. 지금 이 광택 보이나요? 그리고 굳이 막 두 번, 세 번 레이어링 할 필요 없이 한 번만 발라도 한 큐의 컬러가 딱 예쁘게 맑게 발색이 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손으로 여기는 광택이 너무 예쁜데? 이렇게 올려봤고 저는 이제 퍼프 이거 로켓 배송으로 굉장히 많이 저렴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광감을 살짝은 잡아주고 싶을 때는 이런 퍼프를 쓰면요, 여러분 광감은 살짝 잡히면서 발색도 고르게 또 편하게 잘 돼요. 여기에 비해서 광감이 확실히 적죠? 이게 조금 더 은은한 속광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니 보다 보니까 요즘은 이렇게 헤어라인도 치크를 바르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앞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헤어라인은 가볍게 패스를 하겠습니다. 여기 코 부분 이렇게 터치를 하면 중안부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중안부가 긴 편은 아닌데 괜히 또 안 하면 섭섭해. 뭔가 안 하면 괜히 나 혼자 길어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게 퍼프로 바를 땐 좋은 게 여기가 살짝 뾰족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애교살 라인까지 좀 자연스럽게 컬러를 올릴 수가 있다. 여기 눈가까지 잘 블렌딩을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광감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를 확인해주면 될 것 같아요. 손으로 바른 부분은 확실히 좀 건강한 광이 싹 올라오고 여기는 좀 더 자연스러운 속광이 올라옵니다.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 지인 찬스로 먼저 쓰다가 나중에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오케이 해서 <laughs> 광고 안에 본 건데 지금 컬러가 굉장히 맑게 스미듯이 발색이 되잖아요. 여기에 컬러 오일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컬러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피부에다가 딱 안착을 하는 거죠. 눈두덩이에다가도 이렇게 치크 컬러 살짝 올려주면은 베이스가 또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도 되는데 저는 얼굴 중안부에 기름을 확 잡고 가면 이목구비가 조금 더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파우더 말고 그냥 이런 pressed 타입의 블러셔를 사용을 해볼게요. 그냥 이거 살짝 은은하게 해서 이 앞쪽 있죠? 다크 아래쪽 살짝 톡톡톡톡. 이게 막 비비지 않는 이상 이 정도를 올려주는 거는 자연스럽게 오히려 좀 혈색 돌게 이렇게 유분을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좀 확실하게 잡히지 않았나요? 저 이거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달달베리에. 되게 부드러운 구운 복숭아 우유 느낌이 딱 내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지금 내친 김에 입술에도 발라봤는데 입술에 발랐을 때도 뭔가 건조하다거나 각질 부각이 된다기보다는 그냥 딱 스미는 느낌, 립 베이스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활용도가 되게 좋은데요? 좀 grayish하게 갈게요. 이번에 약간 그 모카무스 보니까 핑크톤에다가 브라운 톤이 좀 은은하게 세련되게 들어오는 게 좀 포인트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라운 음영도 웜이랑 쿨을 좀 믹스해서 써도 괜찮다고 하는데 전 지금 올라간 게 약간은 웜한 느낌이 살짝 있으니까 쿨한 쉐딩으로 콧대를 좀 얇게 만들었고 올해 또 트렌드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음영 컬러 사용한 쉐딩을 또 아이 메이크업에 또 쓰는 거예요. 제일 진한 음영 컬러로 진짜 살짝만 요거를 언더에 좀 잘 풀어볼게요. 아니 그리고 올해는 또 그게 있대요. 애교살 음영선을 빡 주지 않기. 은근하게 넣어라. 약간 이런 아주 어려운. 네. 저는 얼굴에 비해 인중이 살짝 긴 편이기 때문에 네, 인중도 살짝 줄여줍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애교살 컬러를 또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글리터를 쓰기는 쓰는데 이 펄감을 여러분 가운데에 좀 집중을 많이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눈동자 아래 있죠? 여기 이런 쪽에다가 좀 확실하게 또 포인트를 주는 거죠. 아이라인보다는 속눈썹 강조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아이라인을 또 아예 안 그리자니 뭔가 좀 찝찝해서 좀 되게 grayish한 컬러를 골라가지고 이걸로 쉐딩 어두운 톤으로 이거 위에를 한 번만 자연스럽게 펴기만 할게요.
지금 보면은 눈매 쪽을 좀 grayish한 컬러로 살짝 잡아줬는데 분위기가 확실히 좀 더 있어요. 그냥 pinky한 톤만 올라갔을 때보다 조금 더 그윽해지고 약간 무드가 느껴지는 연출이 되고요. 이 올해는 또 속눈썹 되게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하는 게 트렌드라고 하지만 제 속눈썹은 좀 저주를 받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래쉬를 붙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속눈썹을 붙였고 하이라이터는 보니까 작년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올해는 약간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눈 앞에다가 바로 눈 앞머리 말고 눈 앞머리 지나서 여기에다가 살짝 잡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여기다. 뭔가 딱 요 정도? 이제 립만 바르면 끝이잖아요. 뭔가 딱 이 메이크업 톤에 맞게끔 진하지 않은 컬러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에는 매트 립도 좀 나올 거라는 그런 전망도 있고 약간 촉촉 글로스도 여전히 간다라는 전망이 있는데 저는 좀 촉촉한 립을 원래도 선호하기 때문에 글로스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메이크업 끝입니다. 너무 끈적광 아니고 살짝 촉촉함만 남는 정도로 은은하게 한번 발라봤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올해 트렌드 진짜 가득 담아가지고 이 블러셔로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뒤에를 눌러서 사용을 하는 제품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누워있으면 애가 새어나올 수가 있어요. 꼭 세워서 보관을 하고 세워서 흔들고 이렇게 정립 상태에서 마개도 제거를 해주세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온, 고압에서 또 오래 보관을 하면 제품이 새어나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새어나왔다 하시면 그냥 여기 가볍게 살짝 닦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내용물 특성상 좀 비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이거 정량 충전된 제품이라고 하니까 이것도 안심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꼭 세워서 보관하고 세워서 흔들기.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은 마무리입니다. 제가 뭐 번따 메이크업 약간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했는데 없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하고 좀 관심 갖고 있는 올해 트렌드 이 메이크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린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